녹지마빙수 환경동화. 집이 없어졌어. 환경이와 나의 길은 콧노래를 부르며 길을 나섰어요. 친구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둘은 북극으로 향했어요. 오랜만에 친구를 만난다고 생각하니 웃음이 절로 났죠. 우와, <laughs> 친구네 집에 놀러 간다.
<laughs> 아, 신난다.
<laughs> 어디 보자. 어, 북극곰 곰파리네 집이 이 근처였는데. 환경이는 친구네 집을 열심히 찾았어요. 하지만 도무지 찾을 수가 없었죠. 북극이 너무 많이 변해버렸거든요. 이상하네. 어, 어디 갔지? 그때였어요. 비쩍 마른 북극곰 한 마리가 환경이를 향해 맥없이 손을 흔들었어요. 환경아, 어서 와. 바로 친구 곰파리였어요. 환경이는 변해버린 친구의 모습에 깜짝 놀랐어요. 어, 어, 왜 그렇게 변한 거야? 곰파라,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 환경이는 곰파리의 야윈 손을 붙들고 물었어요. 곰파리는 제대로 먹지도 못한 듯 기운이 없어 보였죠. 이상하게 점점 더워진다 싶더니 북극의 얼음이 자꾸 녹더라고. 곰파리는 얼음이 녹는 바람에 살 곳이 없어졌다고 했어요. 어? 사냥을 못해 먹을 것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다고 했고요. 배고파. 심지어는 물에 빠져 죽은 북극곰도 있대요. 살려줘! 한편 나의 길은 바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섬에 사는 친구를 만나려고요. 나의 길은 친구네 섬을 열심히 찾았어요.
어, 이제 섬이 보일 때가 되었는데.
어, 어.
그때였어요. 배를 타고 낚시하는 아저씨가 나타났어요. 나의 길은 급한 마음에 아저씨에게 물었어요.
저 이 근처에서 섬 하나 못 보셨나요? 이렇게 생긴 섬인데요.
어? 나의 길의 질문에 아저씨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여기 있던 섬? 없어졌어. 지구가 점점 따뜻해지는 바람에 극지방의 얼음이 녹았대요. 그래서 바닷물이 불어 섬이 물에 잠겼다고 해요. 물에 잠겼어, 그거. 에휴. 나의 길은 깜짝 놀랐어요. 친구가 살던 섬이, 친구가 살던 집이 통째로 없어졌다는 게 너무 무서웠거든요. 보고 싶은 친구를 못 만나게 될까 겁도 났고요. 따뜻해지는 지구도 몹시 걱정되었답니다.
아, 어떡하지? 친구가 살던 섬이, 집이 없어졌어.
더워 더워 지구온난화. 꼭꼭 꼭! 지구온난화란 지구의 기온이 높아지는 현상이에요. 이산화탄소 등이 지구를 둘러싸는 바람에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지요.
지구온난화를 가리켜 온실효과라고도 해요. 어.
지구의 온도가 오르면 극지방에 있는 빙하가 점점 녹아요. 빙하가 녹으면 북극곰들이 살기 힘들어져요. 으, 나처럼 말이에요.
빙하가 녹으면 바닷물의 높이가 점점 높아지지요. 아, 무서워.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면 인간에게 해가 되는 질병도 발생해요.